안녕하세요. 부끄래빗의 책 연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인생 첫 미술작품 전시회를 다녀왔는데요. 예술의 전당에서 하고 있는 모네에서 세잔까지 라는 전시회였어요. 예술의 전당에 처음 입성한다는 게 엄청 설레기도 했지만 일단 전 미술에 대해 아는 게 1도 없거든요. 그래서 읽게 된 책 모네가 사랑한 정원을 소개합니다. 먼저 갑작스럽지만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봐주세요. 어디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5초 동안 감상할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자유롭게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셨나요? 뭔가 예쁘긴 한데 별 감흥은 안 드신다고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이 그림을 그린 화가 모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화가 모네를 이해하는 데에는 딱 세 가지만 먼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인상파. 먼저 화가 모네는 대표적인 인상파 화가인데요. 인상파 화가들은 자연 속에서의 찰나의 순간을 포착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특히 빛에 따라 달라지는 느낌을 살려서 마치 사진을 찍듯이 그 한순간을 그림에 담으려고 노력했다고 해요. 두 번째, 정원과 물입니다. 화가 모네의 대표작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 수련이라는 작품인데요. 무려 250점의 수련 시리즈를 남겼다고 해요. 그만큼 모네는 유독 정원하고 물을 사랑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네의 작품은 모네가 살아왔던 주변 환경에 의해서 많은 영향을 받았는데요. 모네는 선박물품을 파는 식료품 가게를 하시는 아버지의 아들로 태어나서 어렸을 때부터 아빠의 가게 일을 도우면서 바다에 자주 나가곤 했었는데, 그러면서 풍자만화나 돛단배 풍경 같은 걸 그리기 시작했다고 해요. 모네가 화가의 꿈을 키워나갈 때 아버지는 굉장히 반대하셨는데, 다행히 아마추어 화가였던 숙모랑 작품 활동을 하면서 만난 좋은 친구들이 모네가 재정적인 문제에 시달릴 때, 정신적으로 힘들 때 많이 도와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모네가 경제적 상황에 따라서 이사를 다니다가 1883년부터 지베르니라는 소박한 시골 마을에서 살게 되는데요. 정원에 관심이 많았던 그는 자신의 집에 있는 정원을 개조해서 예쁘게 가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정원이 제 모습을 갖추기 시작했을 때부터 무려 250점의 수련 시리즈 작품을 탄생시키는데요. 유독 물에 비치는 수련 연못을 연구했던 그는 이런 작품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자세히 보면 수련 연못에 비친 하늘이 정말 오묘하고 신비로운 느낌으로 표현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처음에 이 그림을 보고 연못을 소재로 해서 상상한 유토피아 같은 걸 그린 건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전시회에 같이 갔던 동생이 이거 수련 연못에 비친 하늘을 표현한 거라고 알려줘서 다시 이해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처음에 이 그림 봤을 때 느꼈던 점 기억하시나요? 제가 다시 5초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감상해보세요. 어떠신가요? 확실히 모네의 삶에 대해 간단히 알게 되는 것만으로 뭔가 그림이 다르게 느껴지시지 않나요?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가치는 지식의 연결이었습니다. 저는 이과생이고 미술에 대해서는 아는 게 하나도 없지만 책을 읽으면서 모네라는 화가의 삶을 알게 되었고, 그러고 나서 직접 작품을 보니까 이 유화물감 특유의 결도 느껴지고 그림도 훨씬 잘 이해되는 그런 유익한 전시회였던 것 같아요. 아는 만큼 보인다 라는 말을 체감했던 날이었습니다. 지식을 연결해가기 위해서는 역시 책을 읽고 인풋도 많이 하고 직접 경험하고 실천해보는 자세가 역시 중요한 것 같네요. 앞으로 저도 여러분도 좋은 책들 많이 읽고 직접 실행해보면서 인사이트가 성장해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화가 모네의 삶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책 모네가 사랑한 정원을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시회 정보가 더 궁금하시다면 제가 설명란에 간단하게 적어놓도록 할게요. 그럼 책 연주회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오늘도 당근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